안녕하세요. 월드오브워쉽 커뮤니티 contributor로 활동 중인 tkwinter입니다. 오늘 영상은 곧 업데이트될 미국 순양함 트리 분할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먼저 1편으로 미국 중순양함 트리 쇼케이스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본 영상의 모든 스펙은 함장 스킬과 강화장치를 제외한 함선 자체, 최종 선체, 주포, 사통장치 기준이며 미국 정규 트리 중순양함의 203mm 주포는 14%의 동일한 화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중순양함 트리의 시작 6tier 펜사콜라입니다. 203mm 주포를 사용하기 시작하며 체력은 32,700, 방뢰는 없다고 봐도 무방할 4%입니다. 주포입니다. 연장포 2기, triple 2기, 총 10문이며 사거리는 15.7km입니다. 재장전 시간은 15초이며 포탑 회전 시간이 무려 45초이기 때문에 포탑 회전에 따른 deal loss를 줄여줄 주함포 강화장치 2와 함포 조준 함장 스킬이 필수적일 걸로 생각됩니다. 대공입니다. 근거리 61, 중거리 95, 장거리 58, 총 214의 대공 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장거리 대공포 사정거리는 4.2km입니다. 기동력입니다. 최고 속도는 32.5노트, 선회 반경은 620m, 조타 시간은 7초입니다. 피탐지입니다. 기본 피탐지 14.2km이며 위장, 은밀기동 적용 시 최종 피탐지 거리는 12.1km입니다. 장갑 배치는 선수 선미가 16mm이며 선체 중앙만 19mm입니다. 시타델 구조는 맞으면 뚫리는 정직한 미국 시타델 구조입니다. 소모품입니다. 수상전투기를 사용 가능하며 대공 강화와 소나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7tier 뉴올리언스입니다. 체력은 35,000으로 전 tier에 비해 살짝 올라갔으며 방뢰는 여전히 없다시피 한 4%입니다. 주포입니다. triple 3기 총 9문이며 사거리는 16.2km로 중순 트리 중 가장 길며 재장전 시간은 13초입니다. 포탑 회전 시간은 27.7초로 전 tier에 비해 많이 빨라집니다.
대공입니다. 근거리 136, 중거리 95, 장거리 58, 총 289의 대공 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장거리 대공포의 사거리는 4.2km입니다. 기동력입니다. 최고 속도는 32.5노트, 선회 반경은 660m, 조타 시간은 6.9초입니다. 피탐지입니다. 기본 피탐지 12.4km로 tier 대비 매우 준수하며 위장, 은밀기동 적용 시 최종 피탐지 거리는 10.6km입니다. 장갑 배치는 전 tier 펜사콜라와 대동소이합니다. 소모품 구성 또한 전 tier 펜사콜라와 동일합니다. 8tier 볼티모어입니다. 체력은 42,400으로 대폭 늘어났으며 방뢰는 여전히 4%입니다. 주포입니다. triple 3기 총 9문이며 사거리는 15.8km입니다. 재장전 시간은 10초로 매우 준수하며 포탑 회전 시간은 30초입니다. 대공입니다. 근거리 83, 중거리 191, 장거리 91, 총 365의 대공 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장거리 대공 사거리가 5km로 대공 세팅 시 최종 7.2km의 사거리를 가지게 됩니다. 기동력입니다. 최고 속도는 32.5노트, 선회 반경은 730m, 조타 시간은 7.8초입니다. 피탐지입니다. 기본 피탐지 12.6km로 위장, 은밀기동, 위장 equip을 포함 시 최종 피탐지 거리 9.7km로 매우 뛰어납니다. 장갑 배치는 전신 27mm로 중저tier 전함의 15인치 포탄의 면역을 가지며 생존율을 획기적으로 올려줍니다. 하지만 citadel 구조는 여전히 맞으면 뚫리는 정직한 미국 citadel 구조입니다. 소모품입니다. 수상전투기와 미국 순양함의 특징인 레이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탐지거리 9km, 지속시간 30초의 좋은 성능이며 그 외에 대공 강화와 소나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리 분할 이후 새롭게 등장한 중순양함 9tier 버팔로입니다. 체력은 47,800으로 증가하였고 방뢰는 여전히 4%입니다. 주포입니다. triple 4기 총 12문이며 사거리는 15.6km입니다. 포문수로 인해 재장전 시간은 13초로 전 tier 대비 느려졌지만 9tier부터 달리는 장전 강화 장치 사용 시 어느정도 상쇄가 가능합니다. 포탑 회전은 30초입니다. 대공입니다. 근거리 98, 중거리 220, 장거리 91, 총 409의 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대공 세팅 시 최종 7.2km의 사정거리를 가지게 됩니다. 기동력입니다. 최고 속도는 33노트지만 선회 반경이 800m, 조타 시간이 11.2초로 선체가 커진 만큼 전 tier에 비해 대폭 늘어났습니다. 피탐지입니다. 기본 피탐지 13.6km로 위장, 은밀기동, 위장 equip을 포함 시 최종 피탐지 거리 10.4km를 가지게 됩니다. 장갑 배치는 전 tier와 마찬가지로 전신 27mm로 15인치 함포의 면역을 가지고 있으며 citadel 구조는 여전히 맞으면 뚫리는 정직한 미국 citadel 구조입니다. 소모품입니다. 9tier 순양함의 특징 중 하나인 군함 수리반이 사용 가능하며 수상정찰기, 전투기, 레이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는 탐지거리 9.45km, 지속시간 35초로 전 tier에 비해 살짝 좋아졌으며 그 외 대공 강화와 소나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중순양함 트리의 마지막 10tier 디모인입니다. 체력은 50,600이며 방뢰는 6tier에서 9tier보다 살짝 나은 7%입니다.
주포입니다. triple 3기 총 9문이며 사거리는 15.8km입니다. 자동 장전기라는 고증에 힘입어 재장전 시간이 무려 5.5초이며 포탑 회전 시간은 30초입니다. 장전 강화 장치 사용 시 재장전 시간을 4.8초까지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대공입니다. 근거리 43, 중거리 335, 장거리 91, 총 469의 화력을 가지고 있으며 대폭 늘어난 대공 화력 덕에 대공방어 사격 사용 시 엄청난 대공 능력을 보여줍니다. 대공 세팅 시 최종 7.2km의 사거리를 가지게 됩니다. 기동력입니다. 최고 속도는 33노트, 선회 반경은 770m, 조타 시간은 8.6초입니다. 피탐지입니다. 기본 피탐지 13.9km로 위장, 은밀기동, 위장 equip을 포함 시 최종 피탐지 거리 10.6km를 가지게 됩니다. 장갑 배치입니다. 장갑 배치는 중앙갑판 30mm를 제외한 전신 27mm이며 citadel 구조 또한 여전히 맞으면 뚫리는 정직한 미국 citadel 구조입니다. 소모품입니다. 소모품 구성은 전tier 버팔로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레이더는 탐지거리 9.9km, 지속시간 40초로 워쉽 내에서 가장 지속시간이 길며 좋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ech tree showcase 1편 미국 중순양함 트리를 알아보았는데요. 경순양함 트리가 확정되는 대로 2편 경순양함 트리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트위치, 유튜브에서 tkwinter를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